안녕히 가세요, 할머니. 또 만나요. 릴리, 너 우리 계획 기억해? 좋아, 가보자. 그림은 침대 밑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 확인해볼게. 오, 여기 찾았어.
No!
어? 여기 예전에 있는 맛있는 과자들이 있었는데?
Okay.
뭐 갇혔어? 슈지, 너만 그렇게 할 수 있어. 지금 꺼내줄게. 너 너무 무겁구나. 알겠어. 고마워, 릴리. 나 계획을 찾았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하자. 자, 공개할게. 그래, 기억해냈어. 거대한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해야 해. 펀푸드야. 난 이미 필요한 재료들을 찾았어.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과부하가 걸려버렸지 뭐야. 오, 이럴 수가. 모두 추락했어. 좋아. 테이블 밑에 뭔가 비밀이 있어. 나의 작은 용의 왕국이야. 안녕, 작은 용들아. 엄마가 계란 사러 오셨는데 나눠줄 수 있어. 슈지, 이거 정말 달걀이야? 근데 이상하고 놀랍도록 커.
What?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응, 왜 아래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어디서 온 거야? 그렇다면 요리를 시작해보자. 어떻게든 이 거대한 알을 깨뜨려야 해. 어떻게 하는지 알지? 나의 싸움 실력을 보여줄게. 히얍! 오, 슈지, 너 어때? 괜찮아? 나 무언가 다른 걸 생각해내야 할 것 같아. 그렇지. 이게 있어. 난 매우 무거운 망치가 있어. 누가 먼저인지 알지? 뭐 중요하지 않아. 오, 부서졌어. 보이지? 오, 슈지, 너 굉장하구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부셔버리는 거야. 만세! 뭔가 나오고 있어. 그 다음 뭘까? 그렇지. 밀가루야. 이게 뭐야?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슈지, 너 괜찮아? 응. 안경이 망가졌어. 오, 나 재채기를 해버렸네.
Oh.
그렇다면 밀가루를 조금 부어주고 그 다음엔 우유를 넣어줘야 해. 그리고 반죽을 해주는 거야. 우와, 굉장히 부드러워. 준비됐어. 이제 이렇게 반죽을 펴주는 거야. 아주 쉽지? 너무 더러워졌네. 너 참 굉장하구나. 맞아, 나도 알아. 그 다음 아주 쉬운 방법이야. 이렇게 틀을 찍어서 만들어줘. 그리고 오븐에 넣어서 조금 기다리는 거야. 1분 정도.
난 다 끝난 것 같아. 넌 어때? 생각을 해볼까? 난 작은 아이스바가 있어. 그렇다면 좀 더 큰 걸 생각해내야겠다. 그렇지. 이 보드는 훌륭한 아이스바가 될 거야. 약간의 손질이 필요하겠다. 무서워하지 마. 내가 뭘 알고 있는지 알지? 휴, 다 됐어. 미안. 고의로 그런 건 아니야. 무서워할 거 없어. 너가 얻은 걸 보여줘. 어라? 꽃병을 깨트려버렸어. 물건을 던지는 건 나쁜 생각인데. 할머니가 눈치채지 못하셨으면 뭐 됐어. 와, 아이스 스틱을 만들었네. 오, 나도 다 된 것 같아. 자, 한번 꺼내볼까? 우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릴리, 내가 이렇게 장인인 줄 몰랐어. 자, 이제 콘이 준비되었으니 자, 이렇게 말아주고 자, 안에는 맛있는 누텔라를 발라줘. 아주 마음에 들지 않아? 이제 첫 번째 계획이 완료되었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직접 만들어야 해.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우유가 필요하지. 그럼 그릇에 부어볼게. 왜 열리지 않는 거야? 안 돼. 뭔가 다 뿜어져 나와버렸네. 드레스가 다 망가져버렸어. 뭐 그래도 재미있었어. 고마워, 릴리. 자, 이제 시작해보자. 정말 도움이 될 거야. 그거지. 우리는 여기에 우유를 붓고 그 다음 설탕을 넣어야 해. 가장 중요한 건 과하지 않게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뭘까? 정확하게는 딸기 시럽이야. 넣어보자. 훌륭한 아이디어야. 더 많이 부어서 달콤하게 만들고 싶어. 문제없어, 릴리. 내 그릇과 너의 그릇에 딸기 시럽을 추가할 거야. 정말 아름다울 거야. 준비됐어. 이제 블렌더로 모든 것을 섞어야 해.
Oh.
아주 좋아. 우와, 너무 멋있다. 그렇다면 이제 냉장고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좀 기다려야 해.
Hey!
엄마야, 릴리. 넌 날 놀래켰구나. 안녕, 수지. 막대기가 달린 아이스 캔디가 생각났어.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바가 많으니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가지고 모든 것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크림을 매끄럽게 만들어 볼게.
Yes!
좋아?
아주 좋아. 하나의 거대한 아이스크림 조각이 되었어. 지금 거대한 막대기를 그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위에 한 층을 더 덮을 거야. 그리고 수평으로 맞추는 것도 잊으면 안 돼. 무언가 잊어버렸어. 나도 줄래? 너를 위해 평평하게 만들어줄게. 정말 완벽해. 이런 건 생각해본 적이 없어. 아, 내 아이스크림 이미 준비되었을 거야. 그래, 딸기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었어. 이제 와플콘에 넣어볼게. 봐봐, 이건 마법이야. 아마 한 스쿱을 얻었을 거야. 아주 거대한 거 말이야. 멋지지 않아? 내가 직접 생각해냈어. 경적을 울려볼까? 완료되었어. 이건 가장 아름다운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어. 우리가 해냈어. 근데 무언가 잊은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래. 초콜릿 frosting을 완전히 잊어버렸어. 아이스크림을 초콜릿으로 덮어야 하는데 딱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 슈지, 초콜릿을 빨리 녹이는 방법 알아? 그래. 나에게 주전자가 있어. 주전자를 켜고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초콜릿 위에 끓는 물을 붓는 거야. 그럼 매우 빨리 녹을 거야. 우와, 슈지, 너 아주 똑똑하구나. 이건 멋진 라이프 핵이야. 핀셋으로 포장을 꺼낼게. 그 다음 끓는 물에 데이기 싫으니? 우와, 만세. 초콜릿이 정말 녹았어. 그렇다면 지금 아이스크림을 매우 얇은 초콜릿층으로 덮어야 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건 정말 맛있어 보여. 정말 완벽한 아이스크림이야. 그 다음 뭐가 또 필요할까?
Yes!
그렇지. 오레오가 필요해. 하지만 쿠키 자체가 아니라 부스러기를 넣어줄 거야. 정말 맛있을 거야. 그렇지? 시도해볼래? 한번. 아마 맛있는 부스러기가 나왔을 거야.
Okay.
너무 예뻐. 당연히 오레오보다 나은 건 없어. 한번 먹어볼까? 오, 굉장히 무거워. 만세, 내가 해냈어. 굉장히 마술처럼 보여. 완전히 굳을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놓자. 냉장고 전체에 고르게 딱 맞아. 오, 벌써 얼고 있잖아.
난 또 흥미로운 방법으로 콘을 장식하고 싶어. 무지개 sprinkle 한 봉지를 가지고 평소에 서투른 편인 걸 알아내면 돼. 좋아. 휴지, 와우! 아하, sprinkle이 깨어났지만 적어도 다 쏟아져 버렸네. 딸기콘에 sprinkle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 자, 어서. 너무 예뻐. 지금 콘에 모두 뿌려줄게. 매우 아름다워질 거야. 너무 귀여워. 릴리, 무슨 일이야? 어디가? 내 아이스크림이 얼었어. 그렇구나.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는걸? 너무 기뻐. 우리 정말 비교해보자. 이 작은 아이스 캔디와 말이야. 우린 이것보다 아주 거대해. 릴리, 이제 먹어볼까?
Hey!
응, 뭔가 이상해. 여기를 먹어보자. 이게 훨씬 나아. 나도 먹어볼게. 와, 무지개 sprinkle이 대단하구나. 너무 맛있어. 당연히 남길 수 없지. 너무 굉장히 맛있는 콘이야. 릴리, 바꾸고 싶어?
Come on!
우와, 슈지, 너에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구나. 이건? 당연하지. 우와, 굉장히 맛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정말 굉장해. 우린 가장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냈어. 완전 동의해. 초콜릿과 아이스크림 무엇이 더 좋을 수 있겠니? 에이? 너희 뭐 하는 거니? 아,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너 다 먹었어? 어휴, 과자를 먹기 전에 정상적으로 먹었니? 빨리 다 정리해. 게으르게 하지 말고 더 잘 닦아. 조리디의 모습이 비칠 정도로 말이야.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또 만나요.